안녕하세요. 천안아산공장나라티비 발빠른 김부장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매물은 진천군 초평면에 위치한 대지면적 구백십 평, 건축물 연면적 사백사십오 평, 계획관리지역과 농림지역의 단독 공장입니다. 국도 삼십사 호선과 중부고속도로 진천아이씨 인근으로 사통팔달 최적의 입지입니다. 인근으로 산업단지 개발 및 투자 혜택뿐만 아니라 문화관광 인프라 개발 사업이 진행 중으로 다양한 측면에서 긍정적인 투자 환경을 제공합니다. 건축물은 일 층 공장 삼백십일 평, 이 층 사무실 삼십사 평, 지하 일 층 창고 백 평으로 연면적 사백사십오 평입니다. 공장 내부는 층고 오 점 오 미터이며 엘이디 등과 바닥 에폭시 완비되어 있습니다. 전력은 이백구십 킬로바트 인입되어 있으며 행거도어 가로 사 미터 높이 사 점 오 미터입니다. 이 층 사무실은 삼십사 평으로 계단으로 연결되어 있으며 사무실에서 창문을 통해 공장 내부를 확인할 수 있어 작업 진행 상황을 신속하게 파악할 수 있습니다. 내부에 화장실과 샤워실 설치되어 있어 작업 후 깨끗하게 씻을 수 있어 직원들의 위생과 건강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 진출입로 폭 오 미터로 오 톤 차량 진출입과 회전 가능하며 마당 여유 있어 직원들과 손님들의 주차 공간 충분합니다. 수도 상수도 연결되어 있어 식품공장 농수산물 창고나 리모델링 및 용도 변경 후 카페 및 음식점으로도 사용 가능합니다. 상수도 연결된 공장으로 해썹 식품 공장으로 사용 가능하며 주변으로 진천 관광명소인 농다리가 인근에 있어 카페 혹은 음식점으로 리모델링하여 진천의 특색 있는 명소로 자리매김할 수 있는 매물입니다. 지금 바로 발빠른 김 부장에게 연락주세요.